안녕하세요. 독도TV의 강선생님입니다. 오늘은 독도의 다양한 바위의 이름과 그 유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독도는 동도와 서도 그리고 89개의 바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89개의 바위에는 고유의 이름이 붙여진 바위와 이름이 붙여지지 않은 작은 바위들도 있는데요. 이번 시간에는 잘 알려진 대표적인 독도 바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독도에 도착하면 가장 먼저 볼 수 있는 바위들인데요. 대표적으로 촛대 바위입니다. 바위에 생긴 모양이 꼭 촛대 같이 생겼죠. 울릉도 저동항에 가면 촛대 바위가 또 있는데요. 촛대처럼 날카롭게 솟은 바위들은 동네별로 다 촛대 바위라고 부르나 봅니다. 다음은 삼형제 굴바위입니다. 아주 큰 바위인데요. 바위 아래 굴이 3개가 있는데 이를 두고 삼형제 굴바위라 부른다고 합니다. 탕건봉인데요. 탕건은 조선시대 관리들이 쓰던 탕건의 모양을 닮았다고 해서 탕건봉이라 부른다고 합니다. 동도와 서도 사이에 있는 숫돌바위입니다. 예전 사람들이 이 바위 재질이 칼을 갈아 쓰는 숫돌과 같다고 붙여진 이름이라는군요. 독도로 가는 길에 가장 먼저 보이는 제법 큰 바위인 가제바위입니다. 예전부터 많은 강씨들이 이 바위 위에서 휴식을 취하곤 하였답니다. 상대적으로 큰 바위를 큰 가제바위, 작은 바위를 작은 가제바위라고 부른답니다. 아참, 강치의 옛 이름이 가제인 건 다들 아시죠? 이 바위는 동도 뒤편에 있어서 독도에 입도하면 볼 수가 없답니다. 간혹 풍랑이 거세어 입도가 안 되어 독도 선해 관광을 하게 된다면 볼 수 있는데요. 바위 모양이 꼭 한반도 지형을 닮았다고 하여 한반도 바위라고 불리웁니다. 동도에 위치한 천장굴입니다. 천장부터 바닥까지 굴로 뻥 뚫려 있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이죠. 역시 동도에 있는 얼굴바위입니다. 바위의 형상이 꼭 사람 옆모습을 닮아 붙여진 이름입니다. 동도 뒤편에 있는 독립문 바위입니다. 바위의 형상이 꼭 서울에 있는 독립문과 같아서 붙여진 이름이죠. 역시 입도 불가시 독도 선해관광을 하면 볼 수 있는 바위입니다. 이 바위는 서도에 있는 코끼리 바위입니다. 모양이 코끼리 모양을 닮았습니다. 울릉도 현포 마을 앞에도 이런 모양의 코끼리 바위가 있는데요. 바위 사이가 뻥 뚫려 있다고 하여 공암이라고도 부른답니다. 이상으로 독도의 대표적 지형 및 바위의 이름과 그 유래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. 89개의 바위 중 아직 이름이 붙여지지 않은 바위들도 많이들 있답니다. 각각의 바위에 이름이 붙여지고 불러지는 그날까지 독도에 대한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 이상 독도TV의 강선생님이었습니다.